안녕하세요. 최정일상 최성입니다. 아니, 제가 영, 이거 영상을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못 올렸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왜 안 올라갈까? 이거 왜 안 올라가는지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. 이게 분명히 이걸 보냈는데 앨범에서 보내는 게 아니라 다른 거에서 보내야 되는 거였나요? 그거 뭘로 보내야 돼? 여기서 뭘로 보내야 되는 거지 도대체? 아, 이거 영상 요즘 안, 안 돌려가지고 이거 이걸 하는 법을 까먹어버렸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 한번, 다음에는 저기 있는 저, 저기 있는 저 컴퓨터로 라이벌, 라이벌한, 라이벌 그 내전 돌리는 걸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못 올리, 영상이 왜 안 올라오는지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최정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, 제가 엄청난 걸 하나 좀 해봐, 해보겠습니다. 자, 소가 죽으면 뭐게요? 삼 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. 다이소. 이거는 많은 분들이 많으시겠죠? 그러면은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글로벌. 재미없나? 뭐 재미없을 수도 있죠. 자, 그렇다면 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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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. 자, 그러면은 그냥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잠시만요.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내일쯤에 영상 하나 올릴 수 있을, 아, 내일 안 되겠구나. 다음 주 토요일쯤에 영상 하나 올라갈 수 있, 올라갈 것 같은데, 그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최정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아까도 말했지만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